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겔서 47장 13절에서 23절까지 회복될 이스라엘 땅의 경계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본문은 이스라엘 12지파에게 분배될 새 땅의 사방 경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복된 새 나라의 성전이 재건이 되고 영광 가득한 예배가 드려진 후에 이스라엘이 지파별로 약속의 땅을 분배받아서 하나님과 영원히 새 나라에서 살아가는 일이 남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에스겔서의 마지막 부분은 새 땅의 분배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새 땅의 사방 경계를 알려주고 있죠. 본문의 내용은 회복될 이스라엘 땅의 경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13절에서 14절까지는 공평하게 나눠 기업을 삼으라 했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는 예언의 형태로 땅의 분배를 명하신 것이 특징이죠. 여호와께서 정해주신 경계선에 따라서 이스라엘의 12지파가 서로 토지를 유산으로 나누어 가지게 되었는데, 12지파는 이스라엘의 이상적인 공동체의 상징이 되고 있으므로 이해됩니다. 그리고 요셉은 그 가운데서 두 몫을 차지해야 한다고 했죠. 즉 야곱이 요셉에게 약속한 대로 요셉의 자녀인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가 각각의 독립된 지팡으로 땅을 분배받게 되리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드려진 레위 지파를 제외하고 이스라엘은 12지파가 되었죠. 옛적에 내 손을 들어 그 땅을 너희의 조상에게 주기로 맹세하신 대로 그 땅을 유산으로 차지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모세에게 약속된 땅보다 좀 더 확대가 된 것으로 보이는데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을 염두에 둔 것으로 보이고, 나눔의 기준은 평등과 보편성에 따르라 했습니다. 그들의 영원한 기업이 될 것입니다. 이런 고토로의 귀한 회복은 궁극적이고 종말론적으로 그리스도에 의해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약속으로 이루어질 예표이기도 하죠.
15절에서 25절까지는 새 땅의 사방 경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 경계선은 이러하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시에서는 남방의 경계로부터, 에스겔서에서는 북방의 경계로부터 거론하고 계시죠. 이는 출애굽시에는 모세에 의해서 남쪽 애굽에서 나왔고 에스겔 때에는 북쪽 바벨론에서 돌아온 이들이므로 그들이 편하도록 말씀하신 것이라 여겨집니다. 또한 에스겔 때에는 요단이 북동쪽 경계선으로 요단 동편을 포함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왕정 이전의 전통을 유지하고 언약의 상징적 성취를 확실하게 하려는 뜻일 것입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약속은 빛바래지지 않고 영원한 것임을 보게 하죠. 이 북편의 경계, 동편의 경계, 남편의 경계, 서편의 경계를 우린 지도를 놓고 살펴보면 이해가 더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21에서 23절까지는 이 땅을 나누어 차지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생수의 강으로 온 땅이 기름진 땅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어느 땅이든지 은총의 땅이요 축복의 땅이 되었습니다. 이제 사람이 판단하여 좋은 곳을 선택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성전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은혜의 강은 더욱 깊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은 제비 뽑기를 하라고 명하셨습니다. 또한 놀라운 시대가 열린 것을 보죠. 그 타국인을 본토에서 난 이스라엘 족속같이 여기고 그들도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너희와 함께 기업을 얻게 하되 타인이 머물러 사는 그 지파에서 그 기업을 줄지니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기업이 이스라엘 민족의 한계를 넘어선 것이죠. 이스라엘 가운데 동화되어 사는 타국인들을 이스라엘 족속같이 여기고 그들에게도 땅의 기업을 얻게 하라는 것은 하나님의 구속사의 놀라운 발전이기도 합니다.
이전에도 할례받은 타국인들을 배려했죠. 유월절 식사에도 함께했고요. 종교 제사에도 함께했습니다. 그러나 언약의 백성으로 기업의 땅은 소유하지 못하여 2등 국민으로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에스겔 새 성전의 시대에는 이 제한마저 철폐되었다는 사실이죠. 새 이스라엘 공동체는 혈통이 아니라 여호와 신앙으로서의 공동체라는 것을 분명히 드러낸 것입니다. 예수께서 요한복음 10장 16절에 이런 말씀을 하지 않았습니까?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했습니다. 이제 새 성전, 새 땅, 새 언약 아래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질 언약의 백성은 유대인뿐만이 아니라 헬라인, 이방인 모두에게 열려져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3장 8절에 보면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라고 하신 말씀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빛이 바래지지 않고 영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공평하게 나눠질 것입니다. 새 언약 아래서 하나님의 기업은 유대인을 넘어서 열방의 모든 나라 모든 백성에게까지 주어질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의 때 우리가 살고 있음을 깨닫고 오늘도 나와 여러분들 속에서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고 흘러넘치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